여러분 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입니다. 금일 주식시장은 중화권 코로나 그리고 니파 바이러스로 관심이 쏠리는 날이었습니다. 예전 2021년 코로나19 관련 테마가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시기가 있었죠. 당시 치료제 그리고 백신, 진단키트 관련 뉴스가 나올 때마다 관련 종목들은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국파마는 코로나19 치료제 임상 소식으로 1월 한 달간 주가가 173% 급등을 했고, 휴마시스는 미국 FDA로부터 진단키트 긴급 사용 승인 소식을 발표한 4월 한 달 동안 무려 242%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러한 급등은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임상 그리고 기술력 입증, 실적 개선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인이 주가에 실질적인 동력을 제공했었죠. 실제로 코로나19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었던 기업들은 수출 증가와 함께 매출과 이익이 급증을 했고, 이는 투자자 신뢰와 개인 투자자 유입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 등에서 진단키트 및 백신에 대한 수요가 폭증하게 되면서 실적이 개선되고 정책적 지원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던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금일 시장을 달궜던 중화권 코로나 이슈가 재부각이 되면서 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니파 바이러스라는 이슈와 테마 형성이 되었는데 현재 투자할 만한 타이밍인지 짚어드리고요. 그리고 차트를 통한 매매 전략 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영상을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핵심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걸까요? 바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오는 정보가 가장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실시간으로 나오는 정보를 캐치하셔서 매매 전략 등을 수정하셔야 할 텐데 혼자서 정보 찾는 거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정보 공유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기사 내용들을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편하게 연락주시는 방법을 잠깐 소개하도록 할게요. 제 영상 밑에 설명에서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링크가 나옵니다. 링크를 한번 클릭하시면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를 바로 보내실 수 있게 창 자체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간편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조회수 옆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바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드리고 더 많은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 종목이나 중장기 투자 종목들도 모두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내용으로 와서 최근 중화권을 중심으로 코로나19가 다시 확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이목이 다시 감염병 테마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홍콩 보건당국에 따르면 최근 코로나19 확진율이 13.7%, 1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 중증 환자 가운데 무려 40%인 30명이 사망한 것으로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본토 역시 확진율이 불과 일주일 만에 7.5%에서 16.2%로 2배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싱가포르의 신규 확진자도 28% 정도 증가를 했고 백신 미접종 아동 감염자가 급증하는 등 방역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현재 글로벌 공급망과 기업 활동에 타격을 줄 수 있다는 경제적 우려로 이어지며 다시금 진단과 백신, 치료제 관련 테마가 주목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감염병 이슈가 지금 추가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니파 바이러스인데요. 질병관리청은 니파 바이러스를 제1급 법정 감염병으로 지정할 예정입니다. 이는 코로나19 이후 5년 만에 새롭게 추가되는 1급 감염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니파 바이러스는 사람 간 전염도 가능하며 치사율이 40%에서 75%에 달할 정도로 매우 치명적입니다. 현재 치료제나 백신이 전무하고 증상 대응 중심의 대증요법 외에는 마땅한 방어수단이 없다고 밝혀졌습니다. 이 세계보건기구는 이미 작년 니파 바이러스를 향후 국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유발할 최우선 병원체로 지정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확산 가능성과 치사율이 높은 신종 감염병이 등장함에 따라 시장은 진단키트 및 방역 관련주의 재부각 가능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진단키트 대표주인 랩지노믹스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랩지노믹스는 코로나19 초기에 진단키트를 공급하며 큰 실적 성장을 경험한 대표 기업입니다. 2021년 당시 실적이 급증하며 주가는 단기간에 3배 이상 상승한 여력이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재확산 그리고 니파 바이러스 1급 감염병 지정 뉴스가 부각되자 랩지노믹스가 테마 수혜를 얻고 다시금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 방역 정책 그리고 해외 수출 확대, 신종 감염병 대응 전략 등 다방면에서 반사 이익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랩지노믹스는 진단키트라는 핵심 역량을 바탕으로 코로나19와 니파 바이러스라는 더블 테마 수혜주로 부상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포지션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1년에 코로나19 테마 급등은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었죠. 그리고 2025년 현재 중화권 재확산과 새로운 니파 바이러스 테마가 동시에 부각이 되면서 진단키트 주들이 다시금 시장의 중심으로 올라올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랩지노믹스와 같은 종목은 이러한 흐름의 직접적인 수혜주이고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 가능성이 높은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테마가 형성이 되었고 저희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가장 중요한 판단 포인트는 이슈의 지속 가능성이 되겠죠. 즉 이 바이러스 위기가 단기성 뉴스인지 팬데믹 가능성을 내포한 구조적 리스크인지를 판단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왜냐하면 단기 이슈에만 반응한 주가는 며칠 안에 급락하거나 조정되기 쉬운 반면 지속가능한 글로벌 보건 위기로 전환될 경우 관련 산업 전반에 걸쳐 실적 개선과 장기 모멘텀이 형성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 이 시점에서의 매수 타이밍은 꾸준히 시장의 흐름을 체크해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각국 정부의 방역 조치 수준이 일회성인지 장기적 시스템 구축 차원인지, 그리고 세계보건기구죠. WHO 그리고 주요 글로벌 기관의 대응 강도와 경보 등급을 충분히 확인해야 될 시점입니다. 이 모든 걸 종합적으로 판단함으로써 이번 중화권 코로나 그리고 니파 바이러스 이슈가 일시적인 시장 소음인지 또는 중기적 투자 기회인지를 구분할 시점입니다. 2025년 들어 코로나와 니파 바이러스는 복합적 감염병 리스크가 재부각되고 있는 상황이고, 글로벌 시장은 민감하게 반응 중이나 실제 수익 기회로 연결하면 이슈의 지속성과 정책 방향성을 정밀하게 추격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이런 판단이 바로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매수 전략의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차트를 통해서 매매 타점 등을 잡고 실시간으로 나오는 뉴스를 통해서 대응을 하는 전략 등을 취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깊게 차트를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만 18.8% 정도 상승을 해 주었는데요. 기술적으로 본다면 1991원을 찍고 최근 흐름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MACD oscillator 또한 상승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고, 금일 기준으로 해서 121 이평선에 맞닿아 있는 현재의 주가의 모습입니다. 주말간 이슈가 나왔고 금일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2680원을 기준으로 해서 오후에는 조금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매매 타이밍을 잡아야 할 텐데요. 저는 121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저항을 받고 있는지 체크를 하고 이 부분에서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시장은 실적과 그리고 정치 테마주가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오늘 금일 니파 바이러스와 그리고 중화권 코로나가 테마를 형성을 하면서 신규 테마로 자금이 유입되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테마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내일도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저희는 내일 상승을 하게 되더라도 너무 급하게 쫓지 말고 이 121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지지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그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리스크를 감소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시장의 상황을 체크를 하면서 매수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단기 이슈일지 장기적 시스템 구축 차원인지는 현재 이슈의 지속성과 정책 방향성을 꾸준히 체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21 이평선을 지지하는 그림이 나오더라도 이 이슈와 정책의 방향이 단기적인 이슈로 그치게 된다면 저희는 손실을 면치 못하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물론 혼자서 매매를 하시거나 바쁘신 직장인분들은 이슈의 지속성과 정책 방향성을 정밀하게 추적하긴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도 이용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 공유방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중화권 코로나 그리고 니파 바이러스 관련된 이슈들이 계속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이슈 내용들을 꾸준히 체크하시면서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정보 공유방을 이용하시는 것도 무료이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일일이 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문자를 보내주신 방법은 영상 초반에 설명드렸으니까요. 그 부분을 참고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현재 시장의 흐름에서 새로운 테마가 형성이 되었다는 것은 당연히 자금의 유입을 기대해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종합적인 내용을 따졌을 때 단기성인지 중기성인지 판단을 아직은 하기는 어렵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중장기적인 모멘텀으로 바라봐도 괜찮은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꾸준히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시면서 단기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투자해서 수익을 얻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랩지노믹스 관련해서 중화권 코로나 그리고 니파 바이러스라는 테마를 형성한 내용들을 살펴봐드렸고요. 그리고 매매 타점과 매매 전략 등을 말씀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